유하, 오늘도 이어서 달려보겠습니다. 이제 모든 리그가 끝났고 세계 챔피언도 되었으니 단대전에서 썼던 포켓몬들은 창고에 맡기고 갈색시티로 가서 최박사한테 말을 걸어줄게요. 밖으로 나와서 고토미를 만나고 W의 시작과 끝을 책임지는 루기아랑 시합해줍니다. 루기아를 이겨주고 드디어 지긋지긋했던 고토밀과 작별이네요. 뭔가 수상해 보이는 사람과도 싸워주고 이제 본격적으로 내꿈은 포켓몬 마스터 스토리를 진행해볼게요. 1화에서 데리고 다녔던 나무킹 은번 코리가 VJ를 데려오고 상록시티로 가서 리그 가는 방향으로 가다가 여경이 있는 곳에서 밑으로 가줍니다. 트레이너들과 일일이 싸우면서 길 따라 가다보면 로켓단과 라티아스가 있습니다. 로켓단과 싸워서 라티를 구해줄게요. 로켓단과 싸우고 라티오스한테 말을 걸면 라티가 사라집니다. 이제 포켓몬 센터로 가서 2화 때 사용했던 가재군 미야코 모아머 나물뱀이 데려와 줄게요. 이제 삼체시티로 가서 이슬이를 찾아주겠습니다. 오랜만에 이슬이를 만나 시합해줄게요. 이슬이를 이겨주고 포켓몬 센터로 가서 3화 때 사용했던 포켓몬은 피카츄뿐이지만 이걸로는 절대 못 이길 것 같아서 개굴닌자랑 아구용 데려와 줄게요. 이제 아라베스크 마을로 가주겠습니다. 아라베스크 마을로 와서 오랜만에 덴트를 만나 시합해주고 덴트를 이겨주고 브리무음한테 잡혀간 웅이를 구해주러 가주겠습니다. 웅이가 브리무음의 최면에 빠져서 시합을 신청합니다. 웅이를 이겨주고 잠시만 나 독제트 있을 텐데 그럼 브리무음 한방 컷 나지 않을까 싶은데 예상대로 한방 컷이네요. 웅이도 구해줬으니 이제 포켓몬 센터로 가서 4화 때 사용했던 타이어로 잠만보 수댕이 어흥염 데려와 줄게요. 이제 영원시티로 가주겠습니다. 영원시티에서 선단시티로 가는 길로 가줍니다. 그럼 그곳에 툰베어가 있고 툰베어랑 시합해줍니다.
툰베어를 이겨주고 포켓몬 센터로 가서 5화 때 사용했던 리자몽 이상해씨를 데려오고 꼬부기 소방대를 만나러 갈색시티로 가주겠습니다. 꼬부기 소방대랑 같이 있는 로켓단과 시합 해줍니다. 로켓단을 이겨주고 6화은 건너뛰고 7화 때 사용했던 헤라크로스 베이리프 토대부기 창파나이트 킹크랩 데려와줄게요. 이제 도라지시티로 넘어가서 고동마을 가기 전 낚시꾼들 있는 곳으로 가줄게요. 오렌지 제도 때 같이 여행했던 라프라스를 다시 만나고 함께 고래왕을 구해줍니다. 이제 포켓몬 센터로 가서 8화 때 썼던 팬텀과 망나뇽 데려와줄게요. 이제 금탄도시로 가줍니다. 금탄도시에서 저 보이는 다크펫한테 말을 걸고 간호순한테 말을 걸면 됩니다. 이제 9화 10화에서 사용했던 초염몽 누찹을 스왈로 데려올게요. 이제 연분홍시티로 가서 밑으로 내려간 다음 로켓단을 찾아줄게요. 자, 로켓단 덤벼라. 역대 잡은 포켓몬 전부라. 좀 빡셀 수도. 그렇게 막 빡세지는 않네요. 자, 이제 치료 한번 해주고 라티남매 구하러 가줄게요. 딥큐 때 포켓몬 사냥꾼 제이 같은 캐릭터랑 싸워줍니다. 시합을 이겨주고 라티남매를 구해줍니다. 이제 피카츄를 제외한 모든 포켓몬을 맡기고 오박사 연구소로 가줄게요. 이제 포켓몬 마스터가 됐냐고 물어보는 바람이. 오박사님께 말을 걸면 마지막 엔딩이 나옵니다. 오박사님께 말을 걸어보니 계속 여행을 하며 지금까지 만난 라이벌들을 찾아보라고 하네요. 그리고 불풍경시티에 새로운 배틀 시설이 생겼다고 합니다. 바람이 찾았다 시합할 수도 있으니 포켓몬 좀 데려와야겠다. 오랜만에 바람이랑 시합을 해줍니다.
바람이 컷. 이번 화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유바.